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C마시 프로그래밍을 담당하고 있는 조규철입니다. 오늘은 십일 장 문자와 문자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기에는 뭐 변수 수에 대해서 많이 봤지만 이번에는 문자와 문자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문자와 문자열에 대해서 알아보고 문자열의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말 그대로 A, B, C처럼 하나의 문자를 말하고 문자열은 A, B 문자가 다수 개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널 문자라는 게 붙습니다. 요거의 특징도 잘 파악해 두세요. 그리고 포인터와 배열로 생성한 문자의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개의 차이점은 아주 큽니다. 활용하기는 배열이 편하고 메모리적 측면에서는 포인터가 유리합니다. 이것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실습을 통하여 문자열에 활용하는 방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자와 문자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문자와 문자열. 아직까지 문자와 문자 하지 않은 이유는 배열과 포인터를 이해하면 문자열이 좀 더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문자열과 문자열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문자를 의미합니다. 문자는 단 하나의 문자만을 의미하고 문자열은 뭡니까? 문자열의 나열과 비슷합니다. 거의 같다고 봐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한번 볼까요? 문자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라고 말을 하며 변수 이름은 씨에이치라고 할게요. 여기에 소문자 a를 넣기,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출력을 할 때도 보겠습니다. 출력을 할 때도 print f 형식 인자가 퍼센트 씨입니다. 그리고 문자열 변수, 문자 변수를 알려주면 되겠죠. 식으로 사용을 하고 형식 인자는 퍼센트 씨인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는 큰 어려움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자열은 이제 약간의 문제가 될 겁니다. 문자열은 문자의 다수개, 문자열의 나열입니다. 즉 동일한 자료형의 나열이라는 겁니다. 동일한 자료형의 나열은 뭘 쓸 수 있다는 겁니까? 배열을 사용할 수 있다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 배열을 한번 써서 해볼까요? 캐릭터 str 원 O, hello. 자, 문자열을 표시할 때는 두 개. 자, 소수 문자는 한 개짜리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게 틀렸습니다, 지금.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틀렸다고 하는 이유는 문자열의 끝을 암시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H, hello 이게 여기서 끝인지 여기서 끝인지 여기서 끝인지 스페이스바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열의 끝을 의미하는 일명 우리가 말하는 null 문자가 있어야 합니다. 다시 쉽게 설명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오가 아니라 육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character string 일은 육, H E L L O hello가 맞는 겁니다. 그러면 그림을 그려본다면 인덱스 영, 인덱스 일, 인덱스 이, 인덱스 삼, 인덱스 사, 인덱스 오 들어가는 글자는 H E L L O null 문자, null 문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끝에 null 문자가 들어간다는 게 반드시 중요하며 문자열을 처리할 때는 null 문자를 기준으로 처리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즉, 그러면 이게 문, 필요한 메모리의 개수는 진짜 쓰이는 문자, 즉 문자 수 더하기 일이 필요한 요구사항이 되며 필요한 메모리 공간이 됩니다. 출력할 때도 보겠습니다. 출력할 때는 printf 퍼센트 s 하고 에스티알 원 이러면 쓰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배열의 이름입니다. 즉 문자열은 주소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어떻게 뜻을 하냐면 알려준 주소, 알려준 주소부터 어디까지 null 문자가 나올 때까지 출력을 합니다. 이게 바로 문자열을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앞에서는 문자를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문자는 문자, 문자열은 배열로 처리하였습니다. 자, 근데 뭔가 좀 다양한 게 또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존재하냐면 문자열을 포인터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저 우리 이전 시간에도 배웠지만 배열하고 포인터는 상당히 유사한 점도 있고 서로 혼용하여 쓸 수 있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열도 배열로 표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캐릭터 point string two hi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게요. S, 나는 에스티알 투다. 누구를 가리키겠다? 메모리에 hi라고 되어 있는 놈을 가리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출력할 때도 배열하고 똑같잖아요. 시작 주소 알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출력이 됩니다. 잘 보시면 어떻게 돼요? S 이 주소를 기준으로 어디까지? null 문자가 나올 때까지 출력해 달라는 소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배열로 만든 문자열과 포인터로 만든 문자열의 차이점을 살펴봅시다. 배열로 만든 겁니다. 배열의 문자열은 메모리 공간에 H, E, L, L, O null 문자. 포인터로 만든 거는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고 hi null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문자의 나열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값 변경이 가능합니다. 값 변경이 가능합니다. 오케이입니다. 하지만 포인터는 이거는 메모리 공간에 fix 되어 있습니다. 즉 문자열 상수라고 저희들은 보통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의 값은 값 변경이 안 됩니다. 이게 엄청 크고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실습에서 사용할 문자열의 함수들을 포인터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문자에 관련된 함수를 사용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방법도 존재합니다. 차후에 배우는 동적 메모리 할당으로 일을 이 방식으로 인해서 포인터 문자열을 배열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거를 우리가 동적, 동적 메모리 할당 가면 배우겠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거, 배열 문자열은 중간에 값 변경이 가능하다. 그리고 포인트 문자열은 중간에 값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문자열 함수에 대해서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문자열 함수는 일반적으로 string copy, 그리고 string compare, 그 다음에 string cat, 그 다음에 string length가 주로 있습니다. 이거는 뭐겠습니까? 문자열 복사가 됩니다. 문자열 복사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소스가 있고 destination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두 가지 인자가 필요하겠죠. 자, 그런데 목적은 destination입니다. 그래서 destination 문자열, destination 문자열이 먼저 오고 소스 문자열이 다음에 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문자열이 여기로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함수를 배우면 리턴 값이 중요합니다. 리턴 값은 목적을 반환해야 하기 때문에 목적 문자열의 시작 주소를 리턴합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string compare, 문자열 비교가 됩니다. 문자열 비교는 뭐가 필요하겠어요? string 일과 string 이가 오면 되겠죠. 이 두 가지가 인자로 필요합니다. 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같다면 어떻게 돼요? 참인 일이 아니라 양수 영 음수 값이 나옵니다. 이건 어떻게 했어요? string 일이 string 이보다 큰 경우, 음수는 string 일이 string 이보다 작은 경우, 영이 뭐겠습니까? 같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같은 경우가 영이 나온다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string cat으로 볼까요? cat은 뭐겠습니까? append 기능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destination string에 뒤에 뭐가 오면 돼요? 덧붙일 source string이 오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string, string cat. 그리고 이것의 목적은 뭐겠어요? 목적은 이 녀석의 주소가 오면 되겠죠. 즉 append는 append는 목적지 문자열에 소스 문자열을 덧붙이는 경우입니다. 이게 append고 string length는 문자열의 길이를 리턴합니다. 문자열의 길이를 리턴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의 문자열만 쓰면 됩니다. 자, 이거는 문자열의 길이를 리턴합니다. 그럼 봅시다. string length str 문자열만 하나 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는 이 녀석의 리턴 값은 뭐겠습니까? 길이가 리턴됩니다. 길이는 정수값으로 리턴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순수 문자의 길이라는 겁니다. 즉, null 문자를 제외합니다. 예를 들어서 hello, hello는 몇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가 되고 hi 같은 경우에 string length를 돌리면 이가 리턴이 됩니다. 즉, null 문자는 제외하고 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꼭 확인해 보십시오. 이제 실습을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문자와 문자열, 문자에 입력하는 것, 문자열의 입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을 잘 보시면, 소스를 잘 보시면 첫 번째, 문, 첫 번째는 문자, 두 번째도 문자, 세 번째도 문자, 네 번째는 문자열입니다. 문자열은 시작 주소만 알려주면 되죠. 그리고 형식인자는 퍼센트 C, 퍼센트, 퍼센트 C, 퍼센트 S. 자, 그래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부터 하면 A, B, C. 어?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겼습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결과물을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A, B, C 문자를 입력하지도 않았는데 A, return, B, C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씨에이치 원, 씨에이치 투, 이게 씨에이치 쓰리, 이게 에스티알 원으로 입력이 됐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건 이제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확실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띄고 공백 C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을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A, B, C 문자열 입력해도 정상적으로 잘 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소스를 제대로 볼까요? 대신에 한 칸 띄우고 퍼센트 곱하기 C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씨에이치 원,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쓰리, 에스티알 원 정상적으로 제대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씨에이치 원을 누르고 엔터를 누르죠. 그러면 그 다음에 문자 입력인 경우에 이 엔터가 다음 씨에이치 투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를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공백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공백은 버퍼에 있는 한 문자를 생략시킬 수 있는 기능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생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씨에이치 투를 하고 또 엔터를 칩니다. 그럼 이것도 문제가 생기죠. 그 다음에 나오는 퍼센트 곱하기 C, 이것도 버퍼에 있는 한 문자를 생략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없어지겠죠. 그럼 정상적으로 A, B, C 문자 에스티알 원까지 정상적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 입력을 받을 때는 매우 조심해야 되는 게 이 파트니까 잘 보시고 생각을 잘 하셔서 프로그램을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음 소스를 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소스는 다음 소스는 포인터와 배열을 이용해서 문자열을 입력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뭡니까? 배열로 문자열 입력, 두 번째는 포인터로 문자열 입력입니다. 배열은 뭡니까? 문자열을 하나씩, 원소 하나씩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문자열을 수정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포인터 P가 hello를 가리킨다면 하나씩 바꾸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포인터 P에 다시 hi랑 말르면 메모리 구조 hello와 hi가 있다면 p는 처음에 이게를 가리키다가 두 번째에 의해서 이게 없어지고 두 번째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메모리에는 hello가 그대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게 포인터 방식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물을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소스도 나왔으니까 hello 정상적으로 에스티알 원은 hello, 투는 hi로 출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티알 원 배열이니까 첫 번째 원소를 k로 바꿨습니다. 근데 이 방식은 불가능합니다. 안됩니다. 왜? 포인터는 이거와 같이 한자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냥 에스티알 투는 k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해볼까요? 출력을 하면 hello kai 됩니다. 그러면 메모리 구조를 살펴보면 에스티알 원은 hello로 바뀐 상황이고 에스티알 투는 첫 번째 hello를 가리키고 있다가 이게 없어지고 새로운 kai를 가리키는 구조로 바뀌는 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 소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소스를 살펴봅니다. 이번 소스는 상당히 깁니다. 오, 깁니다. 이번 소스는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좀 확대를 해도 제한이 있어서 이 정도만 하고 소스를 계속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가 있습니까? 배열로 된 문자열 하나, 배열로 된 문자열 둘. 그러면 수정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제 쭉 아래 거의 소스를 보도록 합시다. temp는 임시로 하나 저장 공간을 두었습니다. 첫 번째, string copy입니다. 앞에 destination이 오고 그 다음에 소스가 옵니다. 여기 있는 걸 밑으로 복사하는 거죠. 단 이거는 배열만 일 때만 가정합니다. 자, 그러면 이 또 return 값이 뭘까요? return 값은 destination의 시작 주소가 됩니다. 그래서 에스티알 원을 temp에 옮기면 어떻게 될까요? temp는 이제 string 원이 되면서 뭐겁니까?
strcpy는 return 값이 destination 시작 주소이기 때문에 그럼 뭐 됩니까? 이거의 결과물은 뭐가 돼요? temp를 말합니다. 그래서 temp 출력은 에스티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string cat이라는 게 있습니다. string cat은 s 어, destination source가 있다고 치면 어떻게 돼요? destination 더하기 source를 만들어주는 게 string cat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중간에 null 문자는 당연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destination one은 string 투, source는 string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의 결과물은 또 뭘까요? destination의 시작 주소가 오기 때문에 return printf 값을 이용해서 문자를 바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string compare라는 게 있습니다. 에스원, 에스투가 있으면 두 개의 문자를 비교해서 같으면 영, 앞에 게 크면 양수, 뒤에 게 크면 음수를 리턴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볼까요? string compare합니다. 에스티알 원과 temp. 자, temp는 에스티알 원을 복사했으니까 같습니다. 그래서 영이 나오고, 두 번째 string 원과 string 투. string 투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 의해서 문자열이 string 투가 string 투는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이 길어졌죠. 그래서 출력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번째 string length가 있습니다. string length는 null 문자를 제외한 문자열의 길이를 반환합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볼까요? 에스티알 원은 씨알이 보겠습니다. 에스티알 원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string 투는 뭡니까? 이제 길어졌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네 개. temp는 볼까요? temp는 아까 에스티알 원과 같았잖아요. temp는 다시 보면 에스티알 원과 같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문자열을 다루는 함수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